<clears throat> 하나님은 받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뭐라고요? 받으시는 분. 그럼 하나님이 뭘 받으시냐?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에요. 뭘 받으신다고요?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에요. 두 번째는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에요. 우리 기도를 받으시고 합당한 자에게 하나님의 응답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 세 번째는 우리 믿음을 받으시는 거. 믿음을 보시고 또 믿음을 받으십니다. 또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거야. 예배를 받으시, 우리가 드리는 경배를 받으시는 거야. 그 다음에 우리의 봉헌, 그 다음에 우리의 헌신, 또 뭘 받으실까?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찬양. 오늘 답이에요. 일곱 번째가 하나님은 찬양을 받으십니다. 이 성경에 이 찬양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찬양, 찬양이라는 단어에는 찬송이 있고 찬송이 있고 찬양이 있고 찬미가 있어요. 이 찬미라는 말은 천주교의 용어입니다. 이거는. 근데 이게 도합해서 몇 번 정도 성경에 나오냐? 삼백팔 번이 나와요. 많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경 전체 이야기가 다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은 뭘, 뭘 받으신다? 찬양을 받으신다. 이 찬양 안에 경배가 있고 이 찬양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 이 찬양 안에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있고 이 찬양 안에 우리가 드리는 믿음이 있고 찬양 안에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있다. 근데 이 찬송이라고 하는 것, 찬송이라고 하는 것과 찬양이라고 하는 게 뭐냐? 이 찬송은 곡, 곡조, 곡이고 곡, 콩나물 대가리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찬송은 곡이고 찬양은 이 곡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곡조라예요.
그리고 찬송가는, 찬송가는 이 차, 곡을 담은 책을 말하는 겁니다. 찬송가는 책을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찬송에 어떤 곡은 아멘이 있는 곡이 있어요. 그죠? 아멘이 있는 곡, 아멘이 없는 곡. 뭐, 무슨 차이일까요? 아멘이 있는 곡은 뭐예요? 우리 찬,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다 보면 아멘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이 있잖아요. 그죠? 예, 아멘이 있는 것은, 곡은 뭐예요? 이건 송영이에요. 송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주체가 하나님이에요. 이 찬양 안에 온전히 하나님이 가득 차 있는 송영이, 그리고 경배가 아멘이 있는 곳에서 마지막에 아멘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고, 아멘이 없는 곡은 뭐예요? 하다, 찬양하다 보면 아멘이 없어요. 그죠? 예를 들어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이런, 이런 건 뭐냐? 이건 간증이 간증. 간증. 그러니까 아멘이 없는 곡은 뭐라고? 간증. 간증. 고백. 이런 고백. 이런 거야. 자, 그러면 오늘은 찬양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찬양. 이 성경에 그렇게 많은 찬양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 찬양, 그럼 구약과 이 찬양을 알려니까 구약과 신약을 알아야죠. 그러니까 먼저 성경을 알아야 되는데, 이 성경이 구약과 신약으로 되어 있다. 그럼 구약과 신약의 내용이 바로 뭐냐? 구약은 하나님이 오시기 전의 이야기고, 오시기 전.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하나님이 오시기 전에 한 약속이고, 신약이 뭐냐? 하나님이 오신 이후에 하신 새 약속을 말한다. 그러니까 이 구약에 있는 이런 모든 말씀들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 I, 영어로 말하면 I wish I could라는 단어야. 뭐뭐 했으면 했으면 좋겠다. I wish I could요. 좋겠다.
그러니까 구약에는 이루어졌어요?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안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아, 죄에서 구원을 받았으면 좋겠다. 아, 하나님이 오셨으면 좋겠다. 하나님 오심. 하나님이 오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를 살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내용이 이게. 에? 내가 지금은 마음으로 찬양하는데, 찬양하는데 내 영이 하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다. I wish I could야. 아, 정말 내, 내 영이, 그러니까 구약에 내 영혼아 하나님을 송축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런, 이런 내용이 바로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영으로 내 영혼이 찬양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구약에는 영혼이 찬양했어요? 못했어요? 못했다요. 왜? 죄 문제가 해결이 안 됐다. 죄 문제가 걸려 있어서 영이 하나님을 찬양하지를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구약에 있는 것은 다 간절한 소망의 노래야, 노래. 아, 하나님 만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구약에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보고 싶었지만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 구약에는 하나님을 본 자가 본 자 없다. 하나도 없다. 그래서 요한, 요한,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구약에는 있으되 없으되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을 나타내셨느니라. 이렇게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말씀한다. 그러니까 구약에는 다 선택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고 싶어 했어. 하나님을 보고 싶어 했어. 그런데 하나님을 봤어요? 못 봤어? 못 봤어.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못 봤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이름도 몰랐어. 이삭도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싶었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신 적이 없어. 야곱에게도 하나님이, 야곱이 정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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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얍복강가에서 환, 환도뼈, 이 엉덩이 엉치뼈가 부러지도록, 이 엉클어지도록 그렇게 하나님과 씨름하며 기도해서 그, 그 하나님을 알고 싶었는데 하나님의 그, 그 내용이 뭐냐? 야곱이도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달라고 한 거야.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은 알려주시지 않고 내 이름을 가져라. 그래서 천사의 이름을 가졌는데 그 천사의 이름이 뭐라고요? 이스라엘이라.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께 기도하여 마침내 응답을 이루어내는 자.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뭐 그런 뜻이 있지만은 하나님께 구하여 마침내 응답을 받아내는 천사의 그 이름을 이스, 야곱이가 받았다. 그 다음부터 이스라엘을 뭐라, 야곱을 뭐라고 불렀다고요? 그 자손들을 이스라엘이라고 불렀다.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구약에는 하나님을 보고 싶었지만 하나님을 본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 구약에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구약에는 하나님을 본 사람이, 아 이건 좀 가늘구나. 이거로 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구, 이 구약에는 기, 네 번째 기도를 해도, 네 번째 기도를 해도 아무나 기도를 못하고 선택받은 자만 기도했는데 이 사람들의 소망이 뭐냐? 이거 뭐라 그랬죠? 뭐뭐 했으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를 상달시키고 모든 사람들이 각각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으면 좋겠다. 이게 구약의 내용이야. 왜? 기도는 선택받은 자만 기도하는 거야. 사무엘만, 모세만, 엘리야만, 엘리사만, 다윗만, 아브라함만, 이렇게 선택받은 자만 기도한 거예요. 이 내용이 이제 신약에는 누가 오시고? 예수가 오셔서 죄 문제를 담당하셨다. 죄를 담당. 죄만 담당하신 것이 아니라 병을 담당. 십자가에서는 뭐를? 우리의 저주를 담당. 다 담당하셨다. 그래서 침례 요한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죄를 담당하셨다. 누가? 예수가. 마태복음 팔 장에 보니까 예수께서 각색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 내가 병을 담당하러 왔다. 자, 이것은 이사야의 하신 말씀을 응하신 것이다. 마태복음 팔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에 보면, 십육 절에 보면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그 다음에 뭐라 그랬죠? 말씀으로 병든 귀신을 쫓아내시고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그 다음에 뭐라 그랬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하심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그랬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이 오셔서 죄를 담당하셨죠. 병을 담당하셨죠. 이건 십자가에서 우리의 저주를 다 담당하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야? 다, 다 이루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는 답이 하나야. 예수를 뭐하면? 예수를 믿으면이야. 예수를 믿으면 이 구약의 아, I, 어, I wish I could라고 하는, 뭐뭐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 간절한 소망이 예수님이 다 이루신 다음에 이루어져서 이제는 누구든지 이제는 내 영혼이, 내 영혼이 하나님을 뭐 할 수 있다? 찬양할 수 있다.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뭘 할 수 있다? 기도를 할 수 있다. 이제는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세상 임금을, 마귀를, 대, 마귀를, 어, 마귀를 대적하고, 그 다음에 귀신을 쫓을 수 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는 자는 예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칠 수 있다. 이제는 내 영혼이 하나님과 얼마든지 영광을 돌릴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내 영혼에 모신 이 예수의 이름을, 예수의 이름을 내가 이제는 마음껏 뭐 할 수 있다? 사용할 수 있다. 우리 성경 구절 하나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구약에는, 구약에는 마음으로만 찬양하고 선택받은 자가 선택받은 자만 기도하는 거야. 선택받은 자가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그런데 이제는 이 문제가 해결되면서 무슨 일을 하냐? 우리 한번 골로새서 삼 장, 아, 맞나? 골로새서 삼 장을 한번 볼까? 아니야, 고린도전서를 보는 게 낫겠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러면 어, 어떻게 할꼬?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미하고 또 마음으로 찬미하리라. 이제는 이런 때가, 이런 시대가 왔다. 이제는 기도를 해도 마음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찬양을 해도 내가 이제는 마음으로 찬양하고 영으로 찬양하는 이런 시대가 왔다. 아까 지금 찾으려고 그랬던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한번 볼까요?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하고, 그 다음에 뭐라냐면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뭐하고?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뭐하라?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한다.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는 우리가 마음과 영, 영을 다, 다하여, 마음을 다하고 영을 다하여 얼마든지 하나님께 뭐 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고, 얼마든지 하나님께 뭐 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고, 얼마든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얼마든지 하나님께 믿음을 드릴 수 있다. 그래, 이것을 하나님은 찾으시고 받으신다.
아멘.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마음뿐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되어, 그리고 마음껏, 마음껏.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럴 때 그 감사하라가 뭐야? 마음껏 감사하라야. 마음껏. 그러면 하나님도 마음껏 너에게 복을 주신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떨고 떨면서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생명을 주신다.
아멘.
우리의 목숨을 드리면 영생을 주시는 거야. 내가 땅의 것 드리면 하늘의 것 주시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마음껏 주시는 그 복을 풍성히 받아 누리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먹 꽉 잡으세요. 나는 성령과 찬양함을 아는 자가 되리라. 두 번만 시작. 나는 성령과 찬양함을 아는 자가 되리라. 나는 성령과 찬양함을 아는 자가 되리라. 다 같이 예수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예수여.